할렐루야. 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 기도하는, 예, 건설 근로직. 예, 이게, 예, 파주 한정거장 전인, 예, 월룡역입니다. 아, 이번 주 말고 지난주 화요일부터 예, 이 파주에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 반도체 건설 현장에서 어, 지난주, 이번 주, 이 주 일을 마치고 오늘 토요일이네요. 어, 작업이 좀 일찍 끝나서, 어, 지금 예, 네 시 정도 됐습니다만, 예, 세 시에 작업을 마치고, 어, 이제 아내가 있는 또 아들이 있는 인천집을 향하여 또 내일은 거룩한 주일날 서울역 광장, 예, 오후 네 시 연합 예배를 위하여 지금, 예, 집과, 아, 서울을 향하여, 어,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지금, 예, 기차가 들어왔네요. 어, 기차를 타고, 어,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예, 저, 제 뒤로 보이는 것이, 예, 이 파주 근교, 파주 한정거장에 있는 월룡역이네요. 월룡역. 어, 이제 기차를 타고, 어, 인천과, 아, 서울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함께, 예, 기도 동참해 주시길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아, 칠월 달부터, 어, 시작된, 예, 건설 근로지.
바랍니다.
아, 정말로, 예, 그 여름에, 예, 무더운 그, 아, 비지땀을 흘리면서 작업을 했습니다만, 이제 이 추운 겨울에, 예, 이제 도달했습니다. 아, 그동안 정말, 예, 예, 그 부채, 예, 해결을 위하여 강행군을 했습니다만, 아, 팔, 구, 십, 십일, 십이, 지금 일월 달이죠. 예. 아, 정말로, 어, 열심히 벌어서, 어, 쓰지 아니해서, 어, 이제는 약 사천만 원 부채에서 이제 한, 예, 한 천, 예, 한, 예, 한 육백만 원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엄청 갚았죠. 아, 이제 슬슬 부채 정리를 마무리하고, 아, 이제, 에, K반도체벨트, 아, 중심으로, 어, 이제, 에, 연합선교센터 교회에 세우는, 예, 계획을 좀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어, 반도체, 에, 에, 건설 현장에 정말로 일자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함으로 해서, 어, 그들에게 필요를 채워주고, 어, 또, 어, 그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에, 선교 소식지와, 어, 정보지를 지만, 에, 지금, 예, 전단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예, 이 반도체 건설 현장, 예, 근로자들과 함께, 어, 예수님 사랑 세계가 하나 되는 세계복음 통일, 아, 연합 선교가 잘 진행되고 많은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 함께 기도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는 파주 한정거장 전인 월룡역, 예, 오늘 토요일 날 작업을 마치고 아내와 아들이 있는 인천을 향하여 내일 거룩한 주일날 오후 네 시 예, 서울역 광장연합 예배를 위하여 서울을 향하여 지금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 날씨 여러분들 아, 건강 조심하시고 늘 예수님과 함께 영육간에 살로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